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과 같으리니 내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호세아서 마지막 십사 장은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음을 증거합니다. 호세아서 시작할 때 호세아 선지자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런 뜻이라고 그랬어요. 호세아에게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그런 명령을 하죠. 음란한 여인 고멜을 맞아서 아내로 맞아라. 자식을 낳아라. 그러면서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말씀하셨어요. 음란한 여인과도 같은 그런 이스라엘, 우상숭배에 빠지고 타락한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그래도 사랑하고 계신다. 용서하신다. 다시 품으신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면서 호세아서가 시작됐고, 그러면서 왜 이스라엘이 그렇게 됐는지 이스라엘의 실제 온갖 죄악상들을 다 이렇게 드러내고 폭로하는 것이 이제 십삼 장까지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십사 장에서 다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살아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희 죄 때문에 지금 이 지경에 이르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죄를 버리고 회개하고 이제라도 너희의 삶을 고치고 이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라. 돌아오라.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간곡하게 호소하는 그런 내용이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내용입니다. 돌아오라, 회개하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 말씀은 이제 앞에서 쭉 지적된 이스라엘의 온갖 불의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한 말씀으로 그들의 죄악상을 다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들을 가지고 아, 우리가 이게 잘못했군요, 이거 잘못했군요, 이거 잘못했군요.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내역을. 뭘 잘못했는지 그 내역을 알아야 되니까 지금까지 지적받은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와서 지적된 그것들을 고칠 수 있도록 그것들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 지적된 내용들이 뭐냐 하면 이 절 삼 절에 쭉 나옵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지금까지는 입술의 열매, 참된 예배가 아니라 그냥 제물만 바치면 되는 걸로 생각하고, 심지어는 어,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좋은 거예요. 왜? 속죄 제물인 제물을 바치면 그러면 제사장들이 그걸 취할 수 있는 것이 더 많아지니까 백성들이 짓는 죄 때문에 아파하고 어떻게든지 함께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를 드리도록 이끌어야 되는 제사장들이 타락해서 오히려 죄를 조장하는 역할까지 했으니, 그러니 참된 예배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백성들 역시도 어떤 죄를 짓고라도 그냥 제물을 바쳐서 그러면 다 당연히 용서하시겠거니. 이런 어떤 진정한 예배가 상실되었던 모습들, 그걸 계속 지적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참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헛된 예배를 드렸는데 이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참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 고백을 하면서 나오라는 거예요. 그게 회개의 열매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삼 절은요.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이들이 지적받았던 또 죄가 뭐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꾸 이방을 의지하려고 그랬어요. 보이는 이방 나라의 힘을, 앗수르가 뭐 하니까 앗수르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조공을 바치면서 제발 우리 살려달라고 그러고요. 혹시 애굽의 도움을 받아서 이걸 막아낼 수 있을까? 애굽의 도움을 청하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는 자가 돼야 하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이방 나라들을 의지하려고 하고 이방 나라들의 어떤 그 군사력을 의지하려고 했던 그런 어리석음들을 계속 지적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도 회개하면서 나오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말을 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힘을 의지하는 일을 이제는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게 회개의 열매예요. 그 다음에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다시는 우리의 너희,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우상숭배에 빠졌던 걸 계속 지적받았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큰 죄로 지목받은 것이 우상숭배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아예 그들 인생에서 뽑아버리는 죄이기 때문에 불순종보다 더 무서운 죄거든요. 그런 우상숭배의 삶을 이제는 고치고 이제는 어떤 우상도 그것을 향해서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우리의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고백하며 살겠다고. 이제 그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호세아가 호소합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서 지적받았던 그 말씀들을 오히려 반대로 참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신이, 참된 신이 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놓치지 않겠습니다. 이는 고아가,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고아와 같은 인생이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이 임하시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면서, 회개는 그냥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만이 회개가 아니죠. 삶을 고치고 회개합당한 열매를 맺고 돌아오는 것이 진정한 회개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아뢰라, 아뢰라.
그러면 하나님은 여전히 용서하신 하나님이시고 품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제 사 절 이하 팔 절까지 쭉 내용을 보면 회개한 사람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확실한지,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보면요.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 계속 하나님이 사랑하고 싶다는 고백을 계속 하셨잖아요. 심판 가운데서도 계속 그래도 너희들 사랑한다고 제발 회개하라고 계속 언급하셨듯이 이 회개가 이루어지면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이스라엘은 건기 우기가 있어서 건기 때는 거의 반년 정도는 비가 한 방울도 안 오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식물을 자라고 하느냐? 아침에 내리는 이슬이 아주 마치 비 오듯이 흠뻑 젖는다는 거예요. 이슬이. 그러니까 그 이슬이 흠뻑 젖게끔 해서 모든 백합화도 피고 백향목같이 뿌리도 박히게 하겠다. 그런 은혜 베푸는 거예요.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다 상실되었던 것들을 하나님이 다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제 정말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다시 축복의 열매를 얻게 하겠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얘기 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 담겨 있는 거죠. 야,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이렇게 사랑해. 너희들이 제발 내게만 오면 나는 너희들을 도와줄 수 있는 완벽한 준비가 돼 있어. 나는 너희들을 축복할 완벽한 준비가 돼 있어. 내게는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어. 그러니 내게만 돌아와. 나만 의지해. 제발 우상 의지하지 말고 다른 이방 나라 의지하지 말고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내게 돌아오기만 해. 그러면 나는 너희들을 사랑할 수 있는 완벽한 준비가 갖춰져 있는 거야. 그 말씀을 지금 계속 하시는 거예요.
지난 심야 기도회 때 잠깐 보았듯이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사도 바울이 고백해요. 거기에 끊을 수 없는 내용이 열일곱 가지가 쫙 언급이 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러면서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뭐 칼이나 사망이나 생명이나 권세자들이나 이렇게 쭉쭉 나와요. 어떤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 그 사랑에서 끊어낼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놓치지만 않으면 그 사랑이 우리에게 공급되는, 그 무엇으로도 끊어낼 수 없는 사랑이 우리에게 공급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도 그 속에 담겨 있고, 그렇다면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사랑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공급되는 거예요. 예수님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랬죠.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그 속에는 완벽하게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담아주시고 영원한 천국의 복을 예비해서 담아주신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그 사랑은 그 무엇으로도 끊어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뭘까요? 마지막 구절이에요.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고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누가 복된 자라는 겁니까? 이런 우리를 위해 예비되신 하나님의 사랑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음을 깨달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자고 그 사람이 진짜 복된 자라는 겁니다. 깨닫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발견했고 그 사랑을 깨달았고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고 그래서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깨닫는 자가 복된 자예요. 오늘 우리 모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가 되었다는 이 사실이 이 아침에 또 하나의 감사의 조건이 되어지고 기뻐할 수 있는 명분이 되어지고 정말 그 은혜 안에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고 그 은혜의 복을 놓치지 않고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 사랑 속에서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태초 이래로 하나님의 사랑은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없이 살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불순종했기 때문에, 우리가 헛된 신들을 만들어 빠졌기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것들을 다시 깨닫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참된 예배를 상실했던 삶들을 고치고 신령과 진정으로 참된 예배를 잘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의지했던 것들을 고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모습으로 돌아오라고. 우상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참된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고백하며 돌아오라고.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한 사랑이, 완벽한 사랑이 그 안에 다 준비되었으니 돌아오라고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 깨닫는 자가 바로 복된 자임을 믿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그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의 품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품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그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은총을 힘입어서 날마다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하나님 주신 구원의 복을 누리며 생명의 복을 누리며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며 천국의 복을 소망 중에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흩어져서 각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지만 여전히 그곳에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복된 삶들이 되어져서 가정이 주 안에서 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들이 복되고 아름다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귀한 축복의 열매들을 얻는 그런 삶의 자, 자리들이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병든 자들이 치료받게 하시고 상처 입은 영혼들이 그 심령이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모든 세상의 삶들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비된 풍성한 열매를 얻게 되는, 거두게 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아버지 앞에 맡기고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응답하여 주시고 내 예비된 놀라운 은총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서로서로 품고 중보하며 기도할 때 함께 응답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응답의 기쁨을 나누게 하시고 아름다운 교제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의탁합니다. 주의 은혜 안에서 복된 삶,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